제일 절 총설을 봅니다. 목차를 보면 일. 서론, 이. 채권관계, 삼. 채권관계의 성립으로 되어 있는데, 일. 서론의 목차는 일. 채권법의 의, 이. 채권법의 법원 및 적용범위로 되어 있고, 어, 일. 채권법의 의의 목차는 가, 개념, 나, 채권법의 특질로 되어 있습니다. 어, 개념의 괄호 일 번에 보면 채권법은 형식적으로 민법 제삼 편을 지칭한다고 하는데, 다시 말하면 형식적 의미의 채권법은 민법 제삼 편을 지칭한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죠. 민법 조문은 제삼백칠십삼 조부터 제칠백육십육 조까지입니다. 어, 이에 비해서 실질적 의미의 채권법은 채권관계를 규율하는 사법의 일부를 말한다 라고 하는데, 예, 채권법이 사법의 전부는 아니죠. 사법의 일부입니다. 어, 그 다음에 괄호 이 번에 보면, 어, 채권법의 주된 규율 대상은 계약, 불법행위, 예, 부당이득 등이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예, 삼천이 번 단락에 나 채권법의 특질인데, 예, 괄호 안에 보면 이천삼 번 단락도 참조하라고 하는데, 이천삼 번 단락은 물권법의 특질이죠. 그러니까, 어, 물권법과 비교해서 예, 채권법의 특질이 뭐냐 하는 문제죠. 어, 괄호 일 번에 보면 채권관계는 즉 일정한 권리 주체들 사이의 특별결합관계라고 하는데, 채권관계가 그러면 특별결합관계면, 예, 특별결합관계라는 표현이 나온 거는 특별결합관계 아닌 관계도 있다는 거죠. 특별결합관계가 아니면 일반결합관계라고 부를 수 있을 것 같은데, 예, 이천삼 번 단락에 <laughs> 봐도 물권법의 특질에 일반결합관계 그런 말은 안 씁니다. 그리고 물권관계다 이런 용어도 쓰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 채권을 둘러싼, 어, 법률관계가 채권관계라 그러면 그 물권을 둘러싼 법률관계는 물권관계라고 불러도 무방할 것 같은데, 예, 그런 용어를 안 쓰고 있죠. 그러니까 안 쓴 것 같은데, 어쨌든 채권과 물권을 비교하다 보면 채권관계가 특별결합관계라 그러면, 그러면 물권의 관계, 물, 물권관계는 일반 결합관계라는 의미가 아니겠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건 제 생각입니다. 예, 채권관계는, 어, 특정인과 특정인 사이의 관계죠. 일정한 권리 주체 정해져 있습니다. 채권자와 채무자 사이의 결합관계, 그들만의 특별한 결합관계입니다. 근데 물권은, 물권은 누구에게나 주장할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특정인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누구에 대해서든 물권을 주장할 수 있으니까 그게 이제 일반인에 대한 관계죠. 특정인에 대한 관계가 아니라. 그러면 물권관계는 일반 결합관계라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예, 이건 제 생각입니다. 여기서 특별 결합관계만 나오고 일반 결합관계가 안 나오니까 예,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겁니다. 자, 어쨌든 채권관계는 특별 결합관계입니다. 일정한 권리 주체들 자기들만의 결합관계입니다. 어, 그 다음에 괄호 이 번에 보면 어, 채권법은 주로 임의규정이고 물권법은 주로 강행규정이죠. 어, 그 다음에 괄호 삼 번에 보면 어, 채권법은 어, 동태적이고 현상의 변화를 목표로 하는데 이에 비해서 물권법은 정태적이죠. 현상의 유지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은 삼천삼 번 단락의 이 채권법의 법원 및 적용 범위입니다. 목차를 보면 가 채권법의 법원, 나 채권법의 적용 범위로 되어 있는데 채권법의 법원에서 괄호 일 번에 보면 어, 가장 중요한 채권법의 법원은 민법 제삼 편이고 민법 제삼 편은 채권 총론과 채권 각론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 채권 총론은 제삼 편 제일 장 총칙, 예, 민법 제삼백칠십삼 조부터 오백이십육 조까지고 어, 제삼 편 제이 장, 제삼 장, 제사 장, 제오 장은 채권 각론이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괄호 이 번에 보면 또 어, 민법 제삼 편 외에도 민사특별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거기 뭐 이자제한법, 약관법 등등을 드러났는데 예, 민사특별법이 많이 있고 그 다음에 예, 뭐 민사부속법률도 있습니다. 공탁법을 들 수 있다라고 했는데 예, 어쨌든 민사부속법률도 있고 민사특별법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괄호 삼 번에 보면 어, 사실인 관습도 어, 채권관계를 움직인다라고 어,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천사 번 단락에 나 채권법의 적용 범위를 보면 예, 채권법의 적용 범위는 예, 제삼 편에서 발생하는 채권 관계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고 예, 뭐 민법 제일 편, 제이 편 등에서 발생하는 채권 관계도 있죠. 그런 채권 관계도 적용이 되고 그 다음에 예, 민법 외에 채권 관계를 발생시키는 법률들이 있는데 상법, 어음법, 수표법 등을 드러났죠. 그런 법률이 정하지 않은 사항은 예, 일반법으로서 민법이 예, 적용되죠. 민법에서 채권법이 적용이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삼천오 번 단락의 이 채권관계의 목차를 보면 일. 의, 이. 채권, 삼. 급부, 사. 채무로 되어 있습니다. 예, 일. 의의 괄호 일 번에 보면 채권관계란 예, 그에 기하여, 그 채권관계에 기하여 특정한 이 채권자가, 예, 특정인이죠. 채권자가 다른 특정인, 다른 특정한 이 채무자에 대하여 예, 일정한 행위, 급부를 청구할 수 있는 권리. 요게, 요게 바로 채권입니다. 채권을 가지는 법률관계가 채권관계다. 뭐 이렇게 설명한 셈입니다. 채권을 풀었으면 이렇게 되니까. 자, 하여튼 이런 관계가 아, 채권관계고, 그 다음에 괄호 삼 번으로 넘어가서 어, 채권관계는 예, 단순한 예, 권리 의무의 총화가 아니라 그냥 권리 의무를 단순히 모아놓은 정도가 아니고 예, 권리 및 의무들이 흘러나오는 원천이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괄호 사 번에 보면 계약관계와 채권관계를 구별을 했는데, 예, 계약관계란 예, 계약에 기하여 당사자들 사이에 발생한 일정한 법률관계를 말하고, 예, 채권관계는 계약에 기해서 발생한 그 개개의 채권을, 채권을 둘러싼 법률관계를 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약관계가 범위가 훨씬 더 넓은 거죠. 계약으로부터 여러 가지 채권 채무가 발생할 수 있으니까 채권관계는 그 중에서 개개의 채권을 둘러싼 관계를 말하는 거니까 예, 이게 범위가 좁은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약의 범위가, 계약관계의 범위가 채권관계의 범위보다 넓다 이런 뜻으로 이렇게 부등호 표시를 해놨습니다. 그런데 각주 팔 번에 보면 다만 양자가 엄밀하게 구별되어 사용되지는 않는다고 합니다. 계약관계라고 써야 될 곳에 채권관계라고 써버리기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삼천육 번 단락의 이 채권의 괄호 일 번에 보면 채권이란 특정한 상대방, 채무자에 대하여 일정한 행위를 청구할 수 있는 권리, 누가? 채권자가 청구할 수 있죠. 청구할 수 있는 권리를 말합니다. 어, 물권에 비해서 물권은 절대권이고 채권은 상대권이고, 그 다음에 괄호 이 번에 보면 채권과 청구권을 구별하고 있는데, 채권이라 그러면 뒤에서 공부합니다만은 청구력만 있는 게 아니라 급부 보유력도 가지고 있습니다. 채권은. 근데 청구권 그러면 청구할 수 있는 권리죠. 근데 청구권은 채권에서만 발생하는 게 아니라 채권이 아닌 권리도, 권리로부터도 청구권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물권적 청구권 뭐 이런 거. 그렇기 때문에 채권과 청구권은 같은 의미가 아니고 예, 채권은 청구권의 일종이죠. 청구권의 범위가 더 넓은 거고, 예, 채권적 청구권, 물권적 청구권 이렇게 나, 예, 그 외에도 청구권이 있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청구권이 이, 있고 그 중에는 채권이라는 청구권도 있다라는 거죠. 근데 또 채권은 청구력만 있냐? 그건 아니고 예, 급부 보유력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채권과 청구권은 구별돼야 된다라는 거고, 다음 괄호 삼 번에 보면 채권자는 자신의 권리인 채권을 처분할 수 있지만 압류, 가압류에 의하여 채권자의 처분 가능성이 배제될 수 있다고 하는데, 이와 관련해서 판례 하나를 봅니다. 어, 채권에 대한 압류의 처분금지의 효력은 절대적인 것이 아니고 어, 이에 저촉되는 채무자의 처분 행위가 있어도 압류의 효력이 미치는 범위에서 압류 채권자에게 대항할 수 없다라는 의미밖에 없다는 거죠. 예, 압류해 놓은 그 압류 채권자에게 이 처분 행위는 대항할 수 없다. 압류 채권자에 대한 관계에서는 이게 무효라는 얘기죠. 예, 그래서 상대적 효력, 압류 채권자에 대한 관계에서만 무효가 된다라는 거죠. 그런 상대적 효력을 가지는데 그치므로 압류 후에 피압류 채권이 제삼자에게 양도된 경우 그 채권 양도는 압류 채무자의 다른 채권자 등에 대한 관계에서는 유효하다. 자, 이렇게 채권 양도를 해버리면 내가 그걸 압류를 해놨는데 채권 양도를 했다고? 그러면 압류 채권자에 대한 관계에서는 채권 양도가 무효로 다루어집니다. 그러나 압류 채권자가 아닌 다른 압류 채무자의 다른 채권자, 다른 채권자 등에 대한 관계에서는 이 채권 양도가 유효한 거죠. 그래서 처분 금지의 효력은 상대적 효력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삼천칠 번 단락의 삼 급부입니다. 괄호 일 번에 보면 급부란 채권의 내용 또는 목적을 말하는데, 달리 표현하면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청구할 수 있는 일정한 행위 또는 그에 따른 이익을 말한다고 합니다. 채권자가 채무자에게 청구한다 그러면 채무자 입장에서는 해야만 하는 거죠. 채무자가 해야만 하는 일정한 행위 또는 그에 따른 이익, 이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괄호 이 번에 보면 급부의 종류인데, 예, 동그라미 일 번에 보면 적극적인 작위와 소극적인 부작위가 있다라고 하는데, 예, 작위 급부에는 다시 하는 급부와 주는 급부가 있고, 하는 급부에는 다시 대체적 작위 급부가 있고 부대체적 작위 급부가 있고, 주는 급부에는 예, 특정물이냐 불특정물이냐에 따라서 특정물 급부, 불특정물 급부로 나눌 수 있다. 그 다음에 부작위 급부는 단순 부작위, 그냥 하지 않으면 되는 거고, 수인 의무는 예, 참고 받아들여야 한다 라는 겁니다. 그 다음에 동그라미 이 번에 보면 가분이냐 분할할 수 있냐 없냐, 가분급부, 불가분급부로 나눌 수 있고, 그 다음에 동그라미 삼 번에 보면 일회적으로 끝나는 거냐, 일회적 급부와 계속적 급부. 계속적 급부란 채무의 이행이 일정 기간 계속되어야 한다. 그런 의미에서 계속적 급부로 나눌 수 있습니다. 예, 그 다음에 삼천팔 번 단락의 사 채무에 예, 괄호 일 번을 보면 어, 채무란 채무자의 급부당위를 말합니다. 급부당위라는 것은 예, 마땅히 해야 되는 것을 당위라 그러는 거죠. 마땅히 급부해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달리 표현하면 일정한 급부를 해야 할 법적 구속을 말합니다. 어, 그 다음에 괄호 이 번에 보면 예, 계약상 채무를 간략하게 정리한다고 하고 있는데 예, 동그라미 일 번은 읽어보시고 동그라미 이 번에 보면 주된 급부 의무와 부수 의무로 나누고 있습니다. 주된 급부 의무란 계약의 본질적 요소에 상응하는 채무를 말하고, 부수 의무는 계약의 내용으로는 되지 않더라도 계약의 내용으로 그렇게 정한 바가 없다고 하더라도 예, 신의칙에 기하여 신의칙상 그렇게 해야 된다, 이런 의무를 말합니다. 어, 그 다음에 삼천구 번 단락의 삼. 채권관계의 성립의 목차는 일. 기본법리, 이. 복수의 청구권 기초로 되어 있는데 어, 일. 기본법리의 괄호 일 번을 보면 예, 계약이 이, 민법에서 어, 가장 중요한 채권관계의 발생 원인이 된다고 하고, 그렇다고 단독행위로는 채권관계가 발생 안 하냐, 단독행위에 의해서도 채권관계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어, 그 다음에 괄호 이 번에 보면 예, 법정 채권관계가 나오고 있죠. 법률의 규정에 의하여, 계약이 아니라 법률의 규정에 의하여 발생하는 채권관계가 법정 채권관계인데, 예를 들면 불법행위에 기한 손해배상 청구권, 그 다음에 부당이득 반환 청구권, 그 다음에 사무관리에 기한 비용상환 청구권 등이 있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천십 번 단락의 이 복수의 청구권 기초인데, 복수 여러 개라는 거죠. 청구권 기초가 여러 개다.
예, 동일한 목적을 위한 권리가 여러 개의 청구권 기초에 근거할 수 있다는 거죠. 청구권 기초라는 것은 뭐 청구권을 발생시키는 기초를 말하겠죠. 이 청구권 기초가 동일한 목적을 위한 것인데 여러 개의 청구권 기초가 존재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문제되는 청구권 기초를 모두를 검토해야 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모두 검토한 다음에 청구권이 발생하면, 청구권이 여러 개 발생하면 그럼 어떻게 처리할 것인가? 그 문제는 차후 문제고, 일단 여러 개의 청구권 기초가 존재하면 이거를 법학을 공부하는 입장에서는 이거를 다 검토를 하라는 겁니다. 동일한 목적 하나, 목적을 위해서 권리 한 개를 발견해 가지고 뭐 이거 됐다, 목적 달성했다 이러고 끝내지 말고, 다른 또 청구권 기초가 있으면 일단 그거 다 검토하라는 겁니다. 그래서 다 발생하면 그건 또 그 청구권들 사이의 관계는 또 나중에 처리하면 되니까 일단 문제되는 청구권 기초를 모두 검토하라라는 게 중요한 말이죠. 자, 여기까지 보고 제이 절 채권의 효력은 다음에 봅니다.